안녕하십니까. 리스와 장기렌트 핵심 정보만 알려드리는 리스 박쌤입니다. 오늘 알아볼 차량은 돈이 있어도 못 사는 차, 주문하면 최소 십 개월 대기하는 차, 포르쉐 카이엔 쿠페입니다. 색상이 참 특이하죠? 어, 포르쉐 관심있게 지켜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실물 깡패로 알려져 있는 크레용 색상입니다. 우리 대표님께서 꼭 이 크레용 색상을 원하셨습니다. 이 크레용 색상을 원하셔서 박쌤이 구해드렸습니다. 한 두 달 조금 안 걸린 것 같아요. 포르쉐 홈페이지 들어가서 나만의 포르쉐 만들기 하면은 피디에프 파일로 받을 수 있거든요. 그거를 보시면은 크레용 색상이 되게 이상하게 나옵니다. 하지만 이렇게 실물 깡패라는 점. 박쌤이 카이엔은 평균 한 달 정도면 구해드리는데 연식 변경 타이밍 겹치기도 했고 출고 정지도 잠깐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조금 오래 걸린 것 같습니다. 카이엔 쿠페 자체가 구하기도 힘들지만 그 중에서도 크레용 색상은 워낙 소량만 있기 때문에 구하기가 정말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박쌤이 구해드렸습니다. 어떻게 해요? 스탁 차량 같은 경우는 딜러사들마다도 다르고 딜러 개개인마다도 가지고 있는 물량이 다르기 때문에 전국에 제휴되어 있는 딜러사들을 통한 정보와 리스인렌트인 팔십여 분의 광속 업데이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박쌤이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는 딜러들을 통한 정보, 이 세 가지 정보들을 실시간 카톡으로 취합해서 출고를 도와드렸습니다. 힘든 차를 구하실 때는 작은 회사들이나 혹은 딜러사들을 통해서 구하시지 말고 박쌤 같은 큰 에이전트에 속해 있는 사람들한테 진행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랜만에 날려봅니다. 밑줄 쫙! 원하시는 차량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단 박쌤은 리스와 장기 렌트만 진행 가능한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포르쉐는 배스킨라빈스 삼십일처럼 옵션을 골라먹는 맛집으로 유명합니다. 헤드라이트는 필수 옵션이죠. 포르쉐 다이나믹 라이트 시스템 피디엘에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박쌤이 구한 스탁 차량들이 대부분 이 옵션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만큼 필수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앞모습 같은 경우는 차체가 살짝 낮은 거 말고는 일반 카이엔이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헤드라이트에 볼륨감을 줘서 약간 개구리 같은 느낌도 들고요. 본넷에 네 개의 라인을 추가해서 달리지 않고 있어도 달리는 것 같은 스포티함도 추가했습니다.
카이엔 쿠페가 처음 공개됐을 때 사람들을 열광하게 한 C pillar 라인입니다. 유려하게 떨어지는 C pillar 라인에 리어 스포일러로 마감을 해주면서 스포티하고 세련됨을 강조했습니다. 아랫부분을 가리고 위에만 보시면 스포츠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그런 디자인입니다. 시속 구십 킬로미터 이상일 때는 리어 스포일러가 자동으로 올라오면서 차체를 노면으로 깔아주기 때문에 더욱 역동적이고 스포티한 주행이 가능하겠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앞차나 옆차가 개구리 모양하고 엉덩이 날개 피고 간다 그러면은 카이엔 쿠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뒷모습 보시면 리어 스포일러 아래에 트렁크를 가로지르는 테일 램프가 멋스럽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아래에는 카이엔 레터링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 카이엔 쿠페라고 안 써있고 카이엔이라고 써있는 게 정말 멋있습니다. 약간 거들먹거리면서 아, 이거 쿠페라고 안 써놔도 보면 알잖아, 아, 이런 느낌이랄까요? 기본 차량 가격 일억 천육백삼십만 원, 거기에 옵션 추가 한 삼천만 원 정도 해서 일억 사천 중후반 정도의 가격이 형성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일억 사천칠백십만 원으로 알짜 옵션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카이엔 쿠페 같은 경우는 파노라마 glass roof, surround view, ambient light, 스포츠 chrono 패키지 등등 카이엔에서는 선택사항이었던 옵션들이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포르쉐의 상징인 아날로그 시계와 핸들에 달려있는 주행 다이얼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따로 선택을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Adaptive 스포츠 시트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열여덟 방향으로 조절이 되기 때문에 어떤 운전자가 앉아도 원하시는 대로 조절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십 년식 모델들은 애플 카플레이가 지원은 됐지만 이제 선을 연결해서 썼어야 되는데 이십일 년식부터는 무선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 편안하게 쓰실 수 있고요. 안타깝게도 안드로이드 오토는 지원이 안 된다는 점. 약간 답답하다 싶을 때는 이렇게 글라스 루프 오픈하셔가지고 어, 개방감 느끼시면서 광합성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고급스러운 이 색감, 이것 때문에 레드 시트 찾으시는 거죠. 디자인도 멋있지만 편안하기까지 합니다. 쿠페형이라서 뒷좌석 공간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일단 헤드룸은 뭐 살짝 파여있기도 하고 넉넉한데 legroom까지도 넉넉합니다. 이거 박쌤이 다리 짧아서 그런 거 아닙니다. 차가 넓은 겁니다. 카이엔 쿠페는 기본적으로 뒷좌석이 사 인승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오 인승 원하시면은 옵션 추가 금액 없이 오 인승 시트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억하세요. 오 인승은 옵션! 뒷자리 총평가를 해보자면은 쿠페형 치고는 넉넉한 뒷좌석이다. 돈이 있어도 차가 없어서 못 사는 차 카이엔 쿠페 만나봤습니다. 차량 실어 보내면서 박쌤도 같이 갈 건데요. 인증샷도 영상 마지막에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귀한 차량, 귀한 색상, 빠른 출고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박쌤은 리스와 장기 렌트만 진행 가능한 점 참고하시고요. 오늘 리뷰 끝!